이거 발가락 양쪽으로 찢어질 것 같은데 이거 발이? 야, 이게 진짜 초밥이 되는 거란 말이야? 아, 진짜 같아. 네, 오늘은 일본 둘째 날이고요. 오늘은 렌트를 좀 빌려서 유후인까지 좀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온천이 딸린 일본식 숙소에서 잠을 잡니다. 아침에도 역시 엄청 덥습니다. 지금 엄청 덥고 렌터카 빌리는 곳까지 한 버스로 30분을 가야 돼요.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44번을 타야 되는데, 아니 일본은 무슨 버스 번호가 쥐꼬리만하게 써있어. 아니, 번호가 이렇게 써있는 게 다예요 지금. 작년에 저희가 오키나와를 갔다 왔었는데 처음으로 이제 일본에서 렌트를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게 다 반대니까 처음에 진짜 헷갈리더라고요. 깜빡이랑 와이퍼 위치도 다 반대고 모든 게 다 반대인 거예요. 자꾸 이제 우회전 깜빡이 넣고 좌회전 깜빡이 넣는데 와이퍼 돌리고 계속 그렇게 되는 거죠 이제. 그래서 그 당시에는 걱정을 되게 많이 하고 차를 몰았었는데 지금 그래도 그때 한번 해봤다고 좀 여유가 있어요 지금은. 그 버스 알림판에 제가 타려고 하는 44번 버스가 9시 33분에 온다고 되어 있는데 구글맵에도 정확히 나옵니다. 9시 33분.
左は使えないんじゃないですか。
ないです、ないです。 버스는 카드가 안 먹히네요. 버스는 트래블 월렛 카드가 안 먹혀. 표를 뽑았고 이거 일단 현찰로 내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카드 다 되진 않네. 아, 이거 현찰 이거 동전 없는데 이거? 얼마 내야 되는지도 모르는데 이거 어떻게 해? 아, 여기 써있다. 이거 210원, 210원 내네. 210엔.
これ以外に持ってないですかね。
ない
ないですかね。これ以外ですね。
응?
すいません。200
아, 거시는 거구나.
210円いただきますね。
아, thank you, thank you.
はい、すいません。
ありがとうござい아, 네. 아, 또 500원짜리 또 안 돼요. 이거 또 안 돼가지고 500원짜리 거슬러서 210원을 냈습니다. 아, 이거 왜 안 돼, 카드. 트래블 왜 안 돼, 트래블 월렛. 아, 근데 진짜 버스 기사님 말도 안 되게 친절하시고 운전을 진짜 어떻게 이렇게 얌전하게 할까요? 솔직히 우리나라 버스는 솔직히 분노의 질주잖아요. 아시겠지만 장난 아니잖아요, 솔직히. 제가 사실 버스 운전을 군대에서 운전병 돼가지고 운전해봐서 아는데 솔직히 살살 하면 살살 되거든요, 운전이. 근데 우리나라 기사님들 솔직히 그렇진 않잖아요, 솔직히. 너무 분노의 질주인데 조금, 아, 여기 대박입니다, 진짜 일본. 그게 대단한 게 출발할 때 출발하겠습니다 하고 얘기를 해주셔요. 정차합니다, 잠깐 서겠습니다, 살살 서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 아, 이런 데가 있냐고. 아, 이럴 수가 있냐고. 이런 건 좀 우리도 좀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좀. 렌터카는 일본의 무슨 프랜차이즈 렌터카 회사예요. 스카이 렌터카라고. 거기서 렌트를 예약을 했습니다. 스카이 렌.
すいません、ボードの係でお待ちください。失礼しますのでお待ちください。
Credit card? 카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글로 다 돼 있네. 너무 좋다. 오케이.
日本語は大丈夫。 Can you speak English? Yes.
야, 키오스크 너무 잘 돼 있네요.
And where are you from? この上から3番目の人。まず正式な電話番
키오스크가 뭐가 계속 안 되고 있어요 지금. 뭐가 자꾸 오류가 나, 실패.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 thank you. 아, 가솔린, 가솔린, 오케이, 오케이. 결국 잘 해결됐습니다. 어떤 차일까? 아, 이거, 아. 렌트 잘 빌렸고요. 한번 타보겠습니다. 잘 갈 수 있을까? 어색해. 너무 어색해. 가보겠습니다. 가볼게요. 왼쪽으로, 왼쪽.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 왼쪽이다. 너무 헷갈려. 와, 죽겠다 이거. 아, 일본도 이 지하철역 부근은 차가 상당히 많이 막힙니다. 지금 숙소까지 한 8분 거리인데 지금 차가 움직이질 못하고 있어요. 아, 일본 차 항상 아쉬운 건 이 썬팅이 안 됐다는 거. 너무 뜨거워. 에어컨 풀로 틀어도 지금 너무 뜨거워. 어제 산 그 목토실 했는데 이거 너무 좋은데요 이거? 너무 시원해.
근데 우회전은 언제 할 수 있어?
기다려야지 저기.
날씨가 너무 좋다. 오, 구름이 엄청나.
아, 옆에 산 절경이네, 절경. 우와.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지?
나도 없어. 아, 재민아. 와, 여보. 못 오는 줄 알았어. 아까 30분 동안 고속도로 못 탔잖아. 타고 내리고 타고 내리고.
아, 톨게이트 세 번째 타서 고속도로 드디어 탔는데
나는 시간 가는 건 괜찮았어. 근데 나는 이 톨 비용을 언제까지 낼까? 이러다.
6,800원씩 두 번 냈으니까 13,000원 날렸어.
아, 난 13,000원만 날리는 게 아니라, 나 계속, 계속 그럴까봐 진짜 너무 속상했어.
13,000원 날렸습니다. 아, 나 오늘 하루를 거기서 계속 보낼까봐 들었다 나왔다.
10만 원 채울까봐 난 자기가. 나 그때부터 너무 화가 나더라고.
아, 밥 먹으러 가는 거야 지금. 이거 되잖아 지금.
여기.
숙소 가는 길에 장어덮밥 맛집을 찾아놓은 곳이 있어서 거기 가고 있는데요.
기타.
히타라는 지역에 있는 장어덮밥 맛집이고 지금 월요일 낮인데 웨이팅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
세미야.
웨이팅을 제발 안 해야 돼. 지금 너무 더워서 기다릴 수가 없어요. 지금 양산 쓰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너무 뜨거워. 줄이 또아리를 들고 있어. 바위까지 다 줄 서는 것 같아.
안 돼?
여기도 예약을 안 하면 먹을 수 있는 곳이 없어요. 한 군데도 먹을 수 있는 곳이 없어. 예약을 무조건 했어야 되는 거야. 길거리에는 노상에서 파는 곳을 지금 찾아왔습니다. 애기 배고프다고 엄청 우는데 지금. 아, 있어? 아, 얼마나 배고팠으면. 내가 이렇게 먹지 않았는데. <laughs> 먹으라고 해도 안 먹는데. 아, 맛있어? 맛있어? 아니면 어때? 천천히 천천히. 지금 이런 노상에서 먹는 곳인데 덥지만 않으면 되게 분위기 좋을 것 같은데 너무 더워요.
물 먹어가면서.
장어덮밥, 주먹밥 다 씻고 생기면 줘.
생키면. 물 한번 먹어.
어? 맛있어. 뭐야?
더 맛있을 거야.
아니, 예약 없이 먹을 수 있는 곳이 한 군데도 없다는 게 말이 되냐고. 히타 너무 이쁘다, 마을 동네. 와, 이쪽에서 봐도 너무 이쁘다. 오. 일본 다이소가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리지널 다이소.
아빠 이거 사면 안 돼?
어, 이런 거 많다. 재미 좋아하는 거. 우리나라 다이소하고 차이가 없어요. 똑같아요.
다리,
와, 무서워.
다리, 우리는 나에게도
아, 코카콜라. 이거 너무 이쁘다. 코카콜라 제목 너무 이쁘다 이거.
이거 예쁘다고?
레트로, 레트로, 완전 레트로.
안 예쁜데?
안 예뻐? 에이 진짜 에이. 하나.
이거 안 예쁜데?
이거 하나 사가겠습니다.
아, 사지 말라고!
우리나라 다이소랑 별 차이 없네요 라고 했더니 채민 엄마 겁나 재밌다고 난립니다 지금. 우리나라보다 훨씬 좋다고. 그 다이소 옆에는 또 엄청 큰 마트가 있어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약간 식자재 마트 같은. 근데 일본은 그 이마트나 홈플러스 같은 게 없나 봐. 와, 여기 애기를 이렇게 태울 수 있는 카트가 되게 신기해. 재밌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잡을게, 잡을게. 이거 진짜 레알로 지역 마트 같이 생겼어요. 딱 봐도.
우리가 아는 그거구나.
그래.
아프리카 바지 이비 내비에 탄디 띠띠.
이게 줘봐. 아, 여기 핸드폰.
일본에 이런 딱딱한 김이 있는데 이거 맛있습니다.
아니, 하지마.
되게 우리나라 김이랑 좀 다른 뻣뻣한 딱딱한 김.
다른 여기 타고
딱히 살 게 없어가지고 간단하게만 사고 갑니다. 김만 사서 가네요.
비가 오는데 화면이 이거 뭐라고 해야지? 그거 없어도.
와이퍼를 작동시키지도 않았는데 물방울이 그냥 올라가 버려. 올라가서 깨끗해져 그냥.
우와, 너무 신기해. 보이지도 않는다.
이거 무슨 기술이야 이게?
그러니까?
이거 뭐 물이 그냥 다 없어져 버려.
어드레스?
Korean address.
Korean address. 얘는 또 이러고 잡니다. 아, 3, 3.
日向だけ。Here.
아, 오케이, 오케이. 3.
Near.
1박에 68만원짜리 온천 딸린 온천을 할 수 있는 숙소에 왔습니다. 1박에 68만원이면 동남아의 풀빌라 1박 가격보다 더 비싼 건데 한번 어떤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들어가고? 아, 여기에요?
아, 너무 좋다.
아.
오빠 뭐 먹어.
와.
와.
료칸. 이게 료칸이잖아, 료칸.
旅
료칸 ですか?
館ですね。
료칸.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이름?
セミちゃん。
재미짱. 재미짱.
セミちゃん、これちょっと大きいのか
재미짱. 재미짱.
な？ちょっと長いかな？
오케이, 오케이. 샤워 안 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Washroom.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장실 되게 이쁘다.
화장실. 나 안 입는 거 좋아하잖아. 너 입지? 일로 와. 옷 입혀 저기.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이거 되게 불편한데 이거?
네.
와.
와요.
료칸 오자마자 가족 온천 하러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고고.
와.
와, 이 나막신 전용 이 양말 신었어요. 엄지발가락 갈라져 있는.
저 봐봐요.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봐봐요.
어.
나는 왜
<laughs>
아빠랑 여기 먼저 여기다 놓고
이렇게 룸 형태는 이렇게 각각 독채로 되어 있습니다.
빨리 찍어줘도 돼. 이런 장면을 찍어. 예. 가족탕 6.
이제 각 방에 배정된 가족탕이 있거든요. 거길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걷는 거 너무 힘들어. <laughs> 이 신발 너무 힘들어 걷는 거. 아, 이런 거 신고 어떻게 다니는 거야, 일본 분들? 이거 발가락 양쪽으로 찢어질 것 같은데 이거 발이? 숙소 바로 옆쪽에 이 가족탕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가족탕 하나, 가족탕. 이렇게. 와.
비디오로 찍어줄까?
아니? 아, 이렇게, 와. 아, 이거야?
어디?
시원하게 목욕을 하고 나왔습니다. 해가 지니까 시원하네요. 시원해. 나막신 신고 이걸 입으니까 이렇게 걸을 수밖에 없는 거야. 이렇게 다리가 안 벌어지고 이 신발이 그냥 못 걸어 아예.
여탕 남탕. 여기 남탕 가도 되잖아. 한번 가봐.
이쪽 여탕, 이쪽 남탕. 아까 저희가 들어갔던 가족탕이 있고요. 여기 보면은 남탕, 여탕 구분이 되는데 야외 노천탕으로 아주 큰 욕장이 있어요. 서로 시간에 따라 남자 여자 또 탕이 바뀌어서 노천탕을 또 두 가지 즐길 수가 있다고 하네요.
야, 너 뭐니? 야, 이거 뭐야?
어디 가고 있어요?
지금 뭐 채민엄마 정한 맛집 이자카야.
이자카야. 할머니 할아버지 두 분이서 하는 이자카야인데 미슐랭 맛집이래.
미슐랭 맛집 있어.
날씨 어때요 이제?
주변이 산이라서 그나마 좀 시원한 거야. 우리나라 강원도처럼.
근데 그냥 여기 그냥 거리 자체가 네, 직진.
계속 직진?
내가 말할 때까지는 계속 직진이에요.
하나요?
6시 오픈인데 벌써 5시 50분이라서 또 못 먹을 수도 있어요. 이해해주세요.
100% 못 먹고 딴 데 가자고. 그냥 빈자리.
또 두 번째 맛집.
아무 빈자리나 가자.
와, 여기 마을도 너무 예쁘다. 왜 비행기 타고 일로 오는지 알겠어.
이거지? 야마야 이자카라는 곳인데요.
미슐랭.
미슐랭에 나온 맛집이랍니다.
지금 신발. 영업 중이라고.
운영하고 있을까?
영업 중.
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
네. Three people, three.
Three people. No, sorry.
Reservation?
Yes.
아, Reservation?
Reservation이라니?
予約じゃないですよね。No 予約です ね。
아,
뭐야, 예약 안 되는 거래.
예약 안 되는 줄 알았는데, no reservation인 줄 알았는데.
あ、sorry.
아. 그러면 오늘 all full reservation.
Full time.
あ、this is 居酒屋。Everybody long time.
아, 알 수가 없다.
うん、
How to reservation? Google?
No, no, no.
How to reservation?
아, 전화.
Only call?
うん、only call.
Only telephone?
So yes, yes.
Online reservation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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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二人でやってるからね。Two people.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Sorry. Sorry.
예, thank you. 아, 너무 아쉽다. 이건 너무 제일 아쉽다 이거는.
내 핸드폰. 아, 근데 어이없다.
그러니까 일본 가기로 한 거 솔직히 한 5일 전에 이제 정하고 온 건데 예약 같은 거 하나도 안 했거든요.
3일, 5일 전. 예. 봐봐.
예약 안 하면 아무것도 못 먹습니다 여기 일본. 이럴 수가 있나 이거. 와, 드디어 들어왔다.
거기 먹어.
와, 드디어 예약 없이 들여보내주셨어. 드디어 먹습니다.
아니, 먹으면 또 시키는.
와. 아, 니시노세키. 니시노세키. 일본 오면 사케를 먹어야지.
와, 진짜 맛있다.
니시노세키.
자기 거 한번 먹어볼래?
와, 스시 시켰는데 스시 너무 맛있어 보이네. 아, 이게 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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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니.
왜 이렇게 부드러워?
음? 음?
해도 학생운동을 하고 하는 그런 사람이었거든. 미친놈이죠. 근데 왜 갑자기 그랬는지를.
맛있어. 음?
그래서
아무 맛도 안 나.
되게 맛있다 이거.
아무 맛도 안 난다고.
그걸
아빠 가방에 머리끈 그렇게 하면 돼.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고 갑니다.
아니, 7시밖에 안 해.
아, 진짜 잘 먹고 나왔고요. 시골이라 그런지 가로등도 없어.
7시.
너무 어두워. 7시인데 지금 이런 거야?
어.
너무 심한데?
여기 동네에 무슨 또 쇼핑센터가 하나 있어가지고 구경 한번 하겠습니다. 다이소도 있고. 옷들 있잖아. 다이소네. 근데
아이고.
옷이 있는 다이소야. 오, 너무 귀엽다 이거. 오, 아니, 다이소를 봤는데 왜 또 봐? 여행의 재미는 쇼핑인 여행이야.
뭐야?
우리나라 top 2 라면이죠. 신라면, 진라면. 역시 일본 다이소에도 있네요. 그래서 유후인 여기 동네에 마트가 하나 있어가지고 사람들 많이 여기서 이용하시네요. 일본 왔으니까 또 포키 한번 사야죠. 포키. 일본 녹차로 참 많은 것을 해. 녹차로. 우리나라 빼빼로의 전신이죠. 포키. 포키는 우리나라 빼빼로의 전신. 캬, 저 우리나라 과자 또 꿀까배기, 새우깡, 꼬북칩, 양파링. 저 친한 동생이 사케를 좀 사오라고 알려줬는데 이 사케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이거 후보타 만주라는 술인데 이게 지금 13,000원밖에 안 하거든요. 이게 오마카세에서 한 10만원, 12만원에 판답니다. 이게 13,000원짜리. 팝콘 먹느라고.
아,
하루의 여정이 끝났습니다. 근데 70만원짜리 숙소에서 시간 너무 못 보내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많이 보내고 있는 거야.
뭔데 나 아빠한테 이걸 해달라는 거야 도대체?
뭐야?
이게 뭐야? 설명서 잘 보고 하자 설명서를.
거기도 모르는 거야.
아, 전자레인지가 있어야 되는데 전자레인지 없잖아 우리. 다음에 해야겠다. 큰일 났다.
아니야.
전자레인지 없으면 안 되는 거야.
전자레인지.
이것도 전자레인지가 있어야 돼.
아, 싫어.
아 진짜.
아, 할래.
아, 전자레인지 그게 집에 있어야 되는데 우리 지금 숙소에 없었거든?
응.
아 지금 못하겠다.
아니야.
야, 이게 진짜 초밥이 되는 거란 말이야? 너무 웃겨.
잘 줘.
와, 참치 초밥. 오, 간장 심지어 간장까지 있어. 이걸 뭐라 하지 여보?
성게알인가? 아니, 성게알 아니고.
장난감 말도 안 되는 게 이게 성게알이 구현이 돼.
성게알 아니야.
봐봐 봐봐. 아, 진짜 같아. 아, 맛은 없을 것 같은데?
무슨 맛이야?
와, 이게 못 먹어, 못 먹어. 그냥 설탕 덩어리야.
맛은요? 물 먹어요. 최고의 그거 해주세요.
아우. 계란초밥이야?
어.
<laughs>
<laughs> 앉아. 재밌었어, 재민아? 재민 재밌어? 재민 화났는데? <laughs> 재민아, 아빠 또 배 데려가. 어떡해?
이거 못 먹고 너. 안 먹어도 돼?
안 돼.
따라가, 따라가.
응, 응, 응. 아, 뭐 다 먹었어.
아빠 또 배 데려간다, 재민아. 어떡해?
장난감인데, 와, 이거 이미지 구현은 진짜 기가 막히게 되는데 맛은 최악이야.
소다 맛이지?
68만원짜리 숙소에 와서 10시인데 벌써 자는 우리 가족.
10시면 충분하지.
아니, 너무 못 즐기고 이거 뭐야 이거.
난 벌써 료칸 2번 가는데 뭘 못 즐겨.
채미랑 채민 엄마는 벌써 지금 누워 10시인데 누워 자고요. 저 혼자라도 좀 10시.
10시야 벌써?
저 혼자라도
딱 10시지?
저 일본 맥주, 이게 또 하이볼 같은데 포키 과자나 아까 산 포키 과자나 한번 먹겠습니다.
김 줄까 자기야?
아니, 김 안 먹어도 돼. 나 이 포키가 맛있더라.
뭐?
포키.
원래 포크 좋아해.
와, 살얼었어. 아, 맛있네. 맛있네 이거. 이제 일본은 이제 하이볼로 그냥 대세가 굳혀졌나봐. 그냥 맥주는 하이볼이 그냥 매대 50%를 차지하는 것 같아. 마트 갔더니 술 매대 거의 50%가 하이볼이야, 하이볼. 그냥 맥주 50%, 하이볼 50%. 하이볼 종류가 엄청 다양하게 많아요. 여기 일본 와이파이로 인터넷을 잡으니까 넷플릭스를 켰는데 일본 넷플릭스로 뜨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top 10 영화 1등이 뭔지 아세요? 드래곤볼. 드래곤볼 슈퍼가 영화 1등이야. 넷플릭스 영화 1등. 일본 자국민들이 드래곤볼에 대한 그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는 대목이네요. 2위는 우리나라 콘텐츠 무도솔무관이 2등입니다. 영화. 오늘 68만원짜리 료칸 별거 없어요. 너무 별거 없어. 똑같아요. 10만원대 숙소나 68만원짜리 료칸이나 마지막에 술로 끝내는 거 뭐 똑같네. 또 이거만 먹고 이제 좀 눕겠습니다. 이제 힘드네요.